구월 십구일 토요일 매일 성경입니다. 성경 본문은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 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가고 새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죽으리이까. 우리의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오분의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오분의 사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오분의 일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기근이 더욱 심해지는 상황에서 요셉은 애굽의 총리로서 새로운 토지법과 조세제도를 확립하여 애굽의 왕권을 강화함은 물론 백성들로 하여금 기근으로부터 구해내는 이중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요셉의 이런 활약상을 보면서 한편으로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요셉이 누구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가? 애굽의 바로이지 않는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는 이방 왕을 위해서 일하는 것에 대해서 찜찜함을 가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요셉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뜻에 바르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 속한 상전이라 하더라도 그 권위에 순종하며 성실과 전심으로 섬겨야 합니다. 상전이 신앙인이 아니라는 이유로 우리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않을 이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속 권위이든 상전이든 간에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최종 권위자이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두신 위의 권세, 권위에 복종해야 합니다. 베드로 사도도 역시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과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의 주권자이시며 모든 것의 최종 권위자가 되십니다. 우리 머리 위에 두신 권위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요셉은 비록 세속 권위인 이방 나라의 바로였지만, 바로 왕을 섬기는 자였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바로를 섬기고 그 나라를 위해서 지혜와 성실로 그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요셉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버리고 애굽과 동화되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신앙으로 자신이 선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다는 의미입니다. 요셉은 단지 바로의 왕권을 강화하고 부요하게 하기 위해서 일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시행했던 토지제도나 조세제도는 왕권을 확립하고 이러한 위기에 질서를 잡으며 아울러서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요셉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애굽의 총리 자리에서 사적인 욕심과 권력에 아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성실과 지혜로 행하고 그 중심이 항상 하나님께 있었기에 그가 만든 제도나 정책이 하나님의 뜻에 위배, 위배됨이 없었던 것입니다. 요셉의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일으키시고 번성케 하기 위해서 애굽을 부강하게 하시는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우리가 선 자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또한 하나님의 법에 위배됨 없이 하나님 주신 지혜와 상황을 통해 최선을 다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일에 놀랍게 사용하십니다. 다른 이유나 핑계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외면하거나 멀리 떨어져 있지 마시고 그 선자리에서 하나님 주신 지혜를 가지고 성실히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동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우리를 형통하게 하실 것입니다. 주의 나라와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늘 마음에 담고 간구하며 추구해야 하며 우리의 삶의 목적이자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선자리에서 또 하나님이 세워주신 권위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또한 하나님의 중심으로 지혜를 가지고 또 생각하고 성실히 일함으로 말미암아 그 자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중심이 되게 하시고 우선순위가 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결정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에 또 합당하게 행하는 저희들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